어, 뭐 새로운 장비 이런 거 나온 거는 저는 이스라엘 있잖아. 아, 이탈리아. 이탈리아에 해리어 투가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오, 저는 공군 위주니까 오 했는데 하는 말이 일본의 지상 장비에 육군에 이게 나왔다. 아, 그치, 여기 있네. 타입 텐 십식 프로토타입. 음, 이게 나왔대요. 자, 비알은 십 점 삼이고요. 어, realistic 기준 십 점 삼이고, 저는 이게 일본 테크트 뚫질 않아서 일단 여기서 스펙 정도만 보여드릴게요. 보면 전진 칠십, 후진 칠십. 일본 십식 특징이죠. 전후진 속도 똑같아요. 자, 그리고 장전 시간은 재장전이 사 초네요. 재장전 시간 사 초. 어, 부각 칠 도, 안각 십 도. 어, 그리고 사수, 사수 관측창 네 배, 열세 배. 와, 관측 좀, 배 좀 좋은데요. 네, 그렇습니다. 자, 최종 날탄이 제이엠 삼십삼이라는 탄을 쓰고 사백팔십일 관통. 생긴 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십 점 삼. 음. 장갑은 없겠죠, 뭐. 장갑은 전면 한정으로 좀 있고 뭐 없을 거예요. 음. 자, 이 방금 들은 말로 여러분들, 어, 미사일 에프 십육 그 대, 대부섭입니다. 에프 십육 씨의 무장이, 예, 무장이 바뀌었답니다. 아, 그쵸. 에이아이엠 나인 엠이 생겼다. 끼악! <laughs> 나인 엠이 생겼어. 뭔 차이지? 뭔 차이지? 사와 L하고 차이가 뭐죠? 뭐 차이는 없는 것 같은데. 이렇게, 이렇게 스펙상으로 똑같아. 그죠? 똑같아. 근데 M이 생겼어. 뒷공문에서 쏘면 기만 안 된다는 뭐 그런 기능이 있다고 합니다. 어, 실제로는 모르겠지만. flare 저항성, 예, 그게 생겼다 합니다. 예. 아, 이거 하나 다른 거 있네. 저 위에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번째 줄에 보면 대전자전 능력, 전자전 능력이 있답니다. 왔다. 저게 뭔 말이지? 한 줄이 더 생겼다. 전자전 능력이 있습니다. 음. 뭔 말이야? 음. 전자전의 시작인가? <laughs> 에프 십팔 뭐 있잖아요. 그거 전자전기 최초로 랩터 잡았다는 거. 걔도 전자전기잖아. 그라울러 뛰어. <laughs> 아무튼 전자전 능력을 가진 미, 뭐 미설이 있답니다. 예, 그렇다고 하고요. 예, 보자. 사와 M, 아, 이게 자 스페하고 그 다음에 사와, 사와 그리고 사와 M 요러네요. 어, 이렇게 돼 있네. 음, 그리고 스톡일 때 주는 뭐 무장은 없나? 스톡일 때 뭐 줄 건데, 스톡일 때 사와 엘 두 발 주나? 음, 요게 스톡일 때 장비 같습니다. 요 두 발. 케이 나인이 뭐가 바뀌었다고 했죠? 아, 참고로 봅시다. 스웨덴에 케이 나인이 뭐 스펙이 바뀌었다고 했나?
얘가 뭐가 바뀌었다고 했나? 어, 장전 시간이 다시 또 칠 점 팔 초가 됐네. 어, 그러네. 장전 시간이 칠 점 팔 초가 됐고, 그 다음에 뭐 적응탄이 뭐, 뭐 바뀌었다고요? 뭐, 뭐라는데? 장전 시간이 바뀌었다. 그 다음에 딴 거는 뭐 적응탄 세 발? 이건 똑같은데. 아, 적응탄 다 쓰고 난 다음에 장전 시간이 또 좀 줄었다 이 말인가? 아, 그 말인가요? 적응탄 다 소모하고 난 다음에, 아, 다 쓰고 장전 시간이, 아, 그거는 몇 초인지는 어떻게 알 수는 없잖아. 누가 재봤나? 스탑워치로. 음, 그렇답니다. 근데 나 저는 장전 시간이 뭐 십 초든 이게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요. 이게 어차피 얘는 근접전할 장비가 아니거든요. 어, 근데 이게 칠 점 칠인데 내거책하고 열상 있잖아요. 그 내가 보기 이거는 진짜 sniping에 특화된 것 같아. 멀리서 있잖아요. 이, 삼 킬로미터 떨어진 데서 어, 어디 언덕에서 반대쪽 언덕 보면서 까면 진짜 답 없을 것 같아. 상대방이 K nine 있지 않는 한. 어, 이거 안 될 것 같은데. 이거 대항할 만한 장비가 있을까요? 없을 것 같은데. 공중에 뭐 캐스 띄우지 않느나. <clears throat> 예, 그래요. 그리고 뭐 부각이야 어차피 살짝 곡사로 날아가기 때문에 부각 이도는 뭐 문제가 될 건 없는 것 같아요. 자, 이거 말고 또 바뀐 거 있나요? 또 바뀐 거 있으면 알려주세요. 시청자분들은 알려드리게. 아, 맞다. 이스라엘에도 사와 M 주나 볼까? 이스라엘의 저 바락도 사와 M인가 그러면? 어, 얘도 사와 M이네. 어, 얘도 사와 M 주네. 오. 그러니까 지금 얘들 비알이 십이 점 삼이 됐고 무장이 좀 바뀌었습니다. 사와 M 주고요. 뭐야, 사와 J로 시작하는 거야. 사와 J, 사와 L, 사와 M. <laughs> 이렇습니다. 바락은 특이하게 캐스 능력이 엄청 좋은 것 같아요. 보니까 캐스 기체 같아. 뭐, 뭐가 많아 보니까. 뭐 타겟팅 포트도 있고. 이거 레이저 유도 폭탄 맞죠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여덟 발. 여덟 발 달리는 거 맞아. 너무 많이 달리는 거 아니야? 여덟 발 달고도 이거 사이드와인더 네 발 달겠는데? 야, 이게 팔 킬인데 이러면.